미국 국방부가 공식 발표를 통해 한국의 핵무기에 대한 극비 정보를 공개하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동안 밝혀지지 않았던 한국의 핵무기 개발 여부에 대한 소문이 끊이지 않았으나 이번 발표로 인해 국제사회는 한국의 군사기술력과 전략적 역량을 재조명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미국이 한국의 차세대 원자로와 신소재 기술을 인정하며 미국조차 막을 수 없는 미친 신기술이라고 표현한 것은 한국의 방위산업이 새로운 차원에 접어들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번 발표는 미국 국방부가 최근 진행한 국제방위전략 브리핑에서 나왔으며 한국의 핵무기 개발 가능성과 첨단 원자로 기술의 독점적 지위에 대해 논의되었습니다. 미국 정부 관계자들은 한국이 공식적으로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고 발표한 것은 아니지만 사실상 한국의 기술력이 핵개발을 가능하게 할 만큼 발전했다는 점을 시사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의 차세대 원자로 기술이 기존 원자력 시스템을 뛰어넘는 혁신적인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 이는 방위 산업뿐만 아니라 에너지 산업에서도 막대한 파급 효과를 일으킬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한국의 핵무기 개발 여부와 전략적 의미. 한국의 핵무기 개발 여부는 오랫동안 국제사회의 관심사였습니다. 한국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독자적인 핵개발을 시도한 적이 있으며 이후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 평화적 원자력 발전 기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북한의 지속적인 핵개발과 중국 및 일본의 군사력 증강이 이루어지면서 한국 내부에서도 핵무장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었습니다. 이번 미국 국방부의 발표는 이러한 논란 속에서 한국의 기술적 역량이 이미 핵무장 수준에 도달했음을 암시하는 중요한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은 한국이 필요할 경우 단기간 내에 핵무기를 제조할 수 있는 핵무장 준비 국가로 간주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히 군사적 억제력을 보유한 국가를 넘어 국제 안보 구도에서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위치에 올랐음을 의미합니다. 차세대 원자로 기술과 군사적 활용 가능성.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한국이 차세대 원자로 기술을 독점적으로 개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신기술은 기존 원자로보다 안전성이 대폭 향상되었으며 방사능 유출 위험이 거의 없는 혁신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이 원자로 기술은 단순한 발전용이 아니라 군사적 활용 가능성도 높다고 평가하며 향후 한국이 독자적인 에너지 및 방위 기술을 통해 국제무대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국이 개발한 차세대 원자로는 기존 경수로 방식이 아닌 고온가스로 에이치지티알 및 소듐 냉각 고속로 에스에프알와 같은 혁신적인 기술이 적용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원자로는 수소 생산 및 무기급 플루토늄 추출이 용이하며 이를 통해 군사적 응용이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과 동맹국들은 한국의 원자로 기술이 단순한 민간용을 넘어 전략적 무기 개발에 활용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중국과 일본의 반응 및 국제적 파장. 이와 관련하여 중국과 일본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중국 국방부는 한국의 군사기술 발전 속도가 예상보다 훨씬 빠르며 이는 동아시아 지역 안보 지형을 바꿀 수 있다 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일본 역시 한국의 핵무기 보유 가능성에 대해 강한 경계심을 드러내며 한국이 핵무장을 하게 된다면 일본의 안보 정책에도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일본은 자체 핵무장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검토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동북아시아의 군비 경쟁을 가속화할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입니다. 반면 미국은 한국과의 동맹관계를 강조하며 한국의 기술력은 미국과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더욱 발전할 것이며 한미동맹은 더욱 강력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미국이 한국의 핵기술력을 인정하는 동시에 이를 견제하고자 하는 복합적인 전략을 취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국 정부의 공식 입장과 향후 전망. 현재 한국 정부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으나 군 관계자들은 한국은 자주국방의 원칙 아래 최첨단 기술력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국가 안보를 강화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방위산업 전문가들은 이번 발표로 인해 한국의 방산 기술력이 국제적으로 인정받게 되었으며 향후 수출 시장에서도 한국의 원자로 및 군사기술이 중요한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미국 국방부의 발표는 한국의 과학기술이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핵무기 개발 가능성과 차세대 원자로 기술이 함께 논의되었다는 점에서 한국의 전략적 가치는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향후 한국이 공식적으로 핵 보유국으로 인정받게 될지 아니면 현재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군사적, 외교적 전략을 펼칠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한국이 더 이상 군사 기술력에서 뒤처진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한국은 독자적인 기술력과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통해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으며 이는 세계 군사 및 에너지 시장에 커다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핵무기와 차세대 원자로 기술은 단순한 기술적 성과를 넘어 국제 안보 지형을 뒤흔들 수 있는 핵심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번 미국 국방부의 발표가 향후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그리고 한국이 이를 어떻게 활용할지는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이슈입니다. 이. 브이엠아이씨, 인스텍과 항공기 엔진 사업 협력 엠오유 체결. 국내 유일 항공리스 관리 기업 브이엠아이씨, 브이엠아이씨 대표 남교훈, 가 디이디 방식 금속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보유하고 인스텍, 인스텍 대표 성경훈, 과 항공기 엔진 정비 운영 협력 및 엠알오 시장에서의 신규 사업 모델 공동 개발, 글로벌 진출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 엠오유를 십일 일 체결했다고 밝혔다. 협약식에는 브이엠아이씨 남교훈 대표이사와 인스텍 성경훈 대표이사를 비롯한 양사 주요 경영진이 참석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사는 항공기 엔진 운영 및 엠알오 사업을 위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공동 글로벌 진출 협력을 위한 전략적 파트너십을 강화하기로 합의했다. 브이엠아이씨는 올해 본격적인 엔진 리스 서비스 운영을 위해 항공 에스티오 컨소시엄과 엔진 투자 절차를 진행 중이며 안정적인 엔진 실물 운영을 위해 엔진 기술 조직 강화 및 관련 파트너십을 확장 중이다. 인스텍은 금속 다중소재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복잡한 형상이나 특수기능, 대형 사이즈의 금속 장치, 부품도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는 독보적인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우주, 항공, 방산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하고 있다. 특히 그동안 마모되어 폐기되던 공군 전투기 부품을 인스텍 기술로 보수하게 되면서 유지보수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춰 구 년째 해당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다. 양사는 이번 협약으로 엔진 기술관리 및 엠알오 측면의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기술 검증을 통해 글로벌 진출에 협력하며 부품 시장의 새로운 사업 기회를 함께 발굴해 나갈 예정이다. 남교훈 브이엠아이씨 대표는 이번 협력을 통해 국내 기술을 활용, 엔진 유지 보수 비용 절감과 글로벌 항공부품, 엠알오 시장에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도출해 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고 말했다. 성경훈 인스텍 대표는 브이엠아이씨와의 협력을 통해 항공 분야의 사업 확대 속도를 높이고 함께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 항공 엠알오 분야에서의 시장 진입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다. 한편 브이엠아이씨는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창업 육성 플랫폼 아이비케이 창공, 창공, 마포 구기 졸업기업으로 탭엔젤 파트너스가 함께 지원하고 있다. 삼. 육군 한미연합 공중강습훈련, 한 대대장이 미 중대 작전 통제. 이번 훈련은 한미 양국군이 연합으로 공중강습작전의 단계별 수행 절차를 숙달하기 위한 것이다. 한국군 대대장이 미군 중대를 작전 통제함으로써 한국군 주도의 연합 공중강습 수행 능력을 검증했다.
훈련에는 일 사단 무적칼여단 한 개 대대와 연합사단 스트라이커 여단 한 개 중대 등 장병 사백여 명이 참가했다. 한미 장병들의 연합 소부대 전투기술을 숙달하기 위해 대한군도 운용됐다. 또한 수리온 기동헬기 케이유에이치 원 육 대와 비오일공오 경전투 헬기 이 대, 소형 전술 차량, 정찰 드론 등 장비 십여 대가 투입됐다. 훈련은 한미 장병들이 탑재지대, 피제트, 즉 인원이나 화물 장비 등을 항공기에 탑승 적재하기 위한 장소에 집결하면서부터 시작됐다. 양측 지휘관들은 수리온 헬기 탑승 전 연합전술 토의를 통해 세부 작전 절차와 임무 등을 다시 조율했다. 곧이어 수리온 육 대에 탑승한 일 제대 미군 장병들이 비오일공오 경전투 헬기의 엄호를 받으며 착륙지대 엘제트로 기동했다. 착륙지대 주변을 확보한 미군 장병들은 한미 양국군 장병들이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도록 주변을 경계했다. 후속제대로 도착한 한국군은 정찰용 스위드 드론을 활용해 목표 일대를 정찰하고 정보를 미군과 공유했다. 착륙 후 한미 장병들은 두 개 팀으로 나눠 부여된 목표를 향해 동시에 기동했다. 이 과정에서 장병들은 마일즈 장비를 착용한 대한군과 곳곳에서 교전하며 목표를 확보해 나갔다. 최종적으로 목표를 확보한 한미 양국군은 적의 역습에 대비한 방어진지를 구축하고 훈련을 종료했다. 훈련에 참가한 정진웅 대위 중대장은 헬기 탑승부터 목표 점령까지 철저한 워게임을 통해서 한미 장병들이 한 몸처럼 움직일 수 있었다 며 특히 양국군의 전투수행 노하우를 상호 공유함으로써 전투력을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계기가 됐다고 말했다.